너 대, 머리 앞으로 숙이지 말라 했지, 몸.
어?
몸 앞으로 숙이지 말고.
전, 전기 떨어, 전기.
알았어. 아니, 근데, 잠깐만.
낚싯대는 부러져도 상관없으니까 몸은 바짝 펴.
아예, 예, 이거, 이렇게 하면 다쳐요. 아니요.
그러지, 그러지. 낚싯대는 부러져도 상관없어.
반드시 이게, 이게 그네를 타면은, 바로 사람 다쳐요.
천천히 즐겨.
Yes, sir.
근데 너무 많이 잡는다, 나보다. 뭐냐고, 나는. 한 마리도 못 잡고. 한 마리도 못 잡고. 나오죠. 버티세요, 버티세요. 낚싯대는 부러져도 상관없어. 낚싯대는 중요한 게 아니야.
좀 더 앞으로 가요, 앞으로. 예? 키, 메타 신경 쓰지 말고 하세요. 예.
자, 이럴 때는 여기 잡고 여기를 딱 눌러.
예.
뒤를 눌러줘, 손으로. 그렇지. 그렇게 놓고 어느 정도 힘이 죽었다 싶으면 딱 감고.
내, 내 팔이,
어, 맞짱 뜨면 안 돼.
내 팔이, 내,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삼십오 미터.
죽으라고 자, 죽으라고 남는 거야.
수심 삼십오 미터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 드랙을 만지면 안 된다. 여기서 절대로.
안, 안 만졌어.
어. 자, 그리고, 자, 펌프질 하고 감는 거야. 자, 잡고 내리고, 쭉 그냥 올려. 그리고 감아. 내려오면서, 내려가면서 감아야지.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그냥 내려가면 어떡하니.
아니,
신경 쓰지 마, 낚싯대는. 어? 부러지면, 그건 못 쓰는 낚싯대야. 그러지, 그러지.
몰라요.
올리면서 감고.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상관없어. 버텨, 버텨. 올렸다, 바늘이.
오, 오.
오, 예.
너무 그렇게 빡 안.